네, 안녕하십니까. 사과 한눈 파는 남자 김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사정도 있었고 좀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여기는 고제에 위치한 해발 650m, 네, 8축, 6축, 4축, 저쪽에 2축 밭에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번 주에 일요일 날 우박을 좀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박 자국이 거의 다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요거는 동록도 꼈지만은 우박도 맞았고, 요것도 우박도 맞았고, 여기도 우박이 두 군데나 맞았고요. 안 맞은 데가 없이 많이 맞았습니다. 여기도 맞았고, 여기도 크게 맞았네요. 크게 맞았고, 여기도 맞았고. 그래서 우박이 거의 다 맞았습니다. 저쪽에 이제 밭에는 성목인데, 옆집 과원인데 저기에 비해서 피해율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2축 다축 쪽에는 과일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보니까 오픈되어 있죠. 그죠? 거의 큰 가지가 없고 위에도 막아줄 우박이나 이런 걸 막아줄, 또 햇빛도 그런 문제가 있겠고, 그래서 일소가도 조금 단점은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햇빛에 계속 노출되다 보면 일소가가 적은 게 이축에서는 더 장점으로 보이는데 우박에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맞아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지가 적음으로 인해서 우박 피해는 좀 더 심하더라. 그래서 이제 오늘 조사를 한다고 우리 면에서 왔다 갔는데요. 이게 이제 농림식품부 지침에는 이렇게 내려왔다 그러네요. 잎이 20% 이상. 요런 거는 뭐 잎이 많이 좀 찢어지긴 찢어졌습니다만은 우박 피해로 잎이 이 정도는 빵꾸도 나고 했네요. 그죠? 잎이 20% 이상 피해를 입어야 우박 피해로 신고를 해준답니다. 신고를 받아준답니다. 요 어폐가 있는 게 우리 농민들은 지금 물론 잎도 중요하지만은 과일이 더 중요한데, 그죠? <coughs> 과일을 피해를 조사를 해줘야 되지, 이 피해를 20% 이상 맞아야 된다. 피해를 입어야 된다. 그런 조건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제가 우박이 오는 걸 보지는 못했지만 우박이 이렇게 빵꾸는 냈죠. 그죠? 이게 20% 됩니까? 빵꾸가 여기에 한 20개 정도, 10개 이상 빵꾸가 나야, 이런 빵꾸가 10개 이상 나야 20% 정도 되는데, 그 정도 되려면은 잎이 거의 찢어지고 못 써야 되겠죠. 또한 낙과가 있어야 된다는데 지금 우박에 지금 이 사과는 흔들어도 안 떨어지는 사과인데, 예, 지금 태풍이 불어도 안 떨어지는 사과인데 우박에 떨어지겠습니까? 반 갈라지는 그런 경우는 있어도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참 억울한 부분이 많아요. 이게 뭐 우박은 거의 다 하나하나 다 맞았는데 <coughs> 잎 피해는 적으니까. 그렇죠. 우박이 오면 잎 같은 경우는 탄성이 있어서 우박이 맞아도 탁 맞아도, 예, 이렇게 피해서 뭐 이렇게 우리 저 갈대처럼 숙이면 되지만 과일은 어디 도망갈 데가 없잖아요. 과일이 어디 뭐 우박 맞으면 이게 뭐 툭 떨어져지면서 우리 축구공 캐치하듯이 그렇게 받아주면 좋은데 그런 게 안 되니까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보험을 넣으려 그러다가 재보험을 못 넣습니다. 예. 보험료가 뭐 평수가 <laughs> 많다 보니까 꽤 많이 들어서 이번에 보험을 못 넣었는데 그런 쪽에서도 좀 아쉬움이 많고요. 거의 이제 요는 사축인데 거의 이 정도는 달렸는데 원래 이제 준드롭도 많았습니다. 요렇게 지금 요것도 이제 빠질 정도죠. 준드롭이 꽤 많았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빠지고 이렇게 작은 것들도 빠지고 준드롭이 엄청 많았고, 특히 이렇게 약한 나무 있죠. 조금 요건 약하죠, 그죠? 조금 약한 나무들은 준드롭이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 우박에 맞아서 그렇지 거의 준드롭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좀 강한 나무, 여기서부터 이제 수세가 좀 강합니다. 네. 차이가 나죠. 요렇게 해서 수세가 많이 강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강한 나무에는 준드롭이 의외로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숫자가 좀 적죠. 예. 그래서 강한 쪽에 준드롭이 훨씬 많이 왔고, 약한 나무는 거의 다 달렸고, 예. 좀 강한 나무는 이렇게 <coughs> 적고 과일이 거꾸로 강한 나무에는 많이 달려 있고 약한 나무에 떨어지는 게 농민들한테는 참 좋은데 그게 잘 안 되고, 거꾸로 강한 나무에 과일이 많이 떨어지는 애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준드롭이 좀 많아서 이제 좀 그런 것도 있고, 냉해를 입어서 과일이 깨끗하지 못합니다. <coughs> 과일이 깨끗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로 동록도 많고 우박도 맞았고 그래서 요즘에 좀 재미가 없어 자주 안 옵니다, 이쪽도. 예. 이게 뭐 돈이 되고 <laughs> 재미가 있어야 자주 오고, 예, 과일이 이뻐야 자주 오는데, 예, 그렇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원래는 다행히 뭐 나무 수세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원래는 나무를 그냥 좀 키우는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과일이 좀 적어도 그렇게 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리수입니다. 아리수는 거의 원래 냉해도 적고, 예, 냉해도 적고, 이건 쌍방울이네요. 냉해도 적고 준드롭도 없고, 예, 아리수는 거의가 다 달렸습니다. 예, 달리기도 많이 달리고 이제 수세가 조금 약해서 단점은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양은 충분히 달린 것 같습니다. 원래 특히 아리수는 동록도 훨씬 적어요. 예. 우박만 맞지 않았으면은 돈이 좀 될 듯 했는데 이놈의 우박이, 예, 가만히 앉아서 몇 천만 원을 까먹게 만드네요. 그래서 아리수 이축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쪽 반대편은 우박이 조금 덜해요. 예, 위쪽에서 저쪽 산 쪽에서 이쪽으로 비하고 같이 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수세가 조금 약해서 이렇게 복토를 조금씩 했습니다. 원래는 저 황토흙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황토흙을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황토흙이 부들부들한 게 보들보들한 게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사가 섞인 요런 흙으로 지금 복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세를 조금 더 올려줄 수 있게끔 하고, 두더지는 이제 저주파를 지금 쏘고 있는데 요 저주파가 말을 들을지 안 들을지는 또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이제 저주파 <clears throat> 이렇게 소리가 계속 납니다. 그래서 요걸 유공관에 연결해서 유공관이 끝까지 연결됐을 거잖아요. 그래서 유공관 연결해서 밤새도록 시끄럽게 하면은, 네, 이놈이 잠을 못 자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을까, 라는 뭐 제 추측입니다. 제가 두더지가 돼보지 않았으니까, 예, 제 추측으로 그렇게 해서 골고리, 요거는 안 해보고 중간에 띄워보고 여기도 해보고, 예, 저주파도 종류별로, 이건 또 다른 소리가 나죠. 또 꺼지네. 저런 소리 나고, 또 여기에 똑똑똑똑똑 요런 저주파 소리도 나고, 예, 예, 요런 소리도 납니다. 열면 좀 소리가 크죠.
예, 이렇게도 소리가 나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끊어졌다가 다시 나고 다시 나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지금 두더지 퇴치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기타 뭐 특별한 건 없고, 이렇게 강한 나무들은 복토를 안 했죠, 그죠? 이런 나무는 복토를 안 하고 약한 나무들로만 이렇게 선별적으로 복토를 했습니다. 이거는 복토를 안 하고, 죽어서 새로 심은 거. 뭐 특별한, 지금 이제 인산가리 한번 들어갔고, 인산칼슘 한번 들어갔고, 지금 두 번 정도 들어갔고요. 뭐 아리수 같은 경우는 칼슘을 이제 앞으로 좀 꾸준히 쳐줘야 될 것 같고, 홍로는 인산가리를 한 1.5kg에서 한 번 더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강한 쪽에는 한 번 더 들어가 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원래 이제 나무를 많이 키워서 내년에 많이 달 수 있겠죠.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과가 좋은 사과 많지를 않아서 조금 관리를 잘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생산한다 그러면 사과값이 좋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네, 다음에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